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 그 트로트 티비 방송 에, 상설 스튜디오에 우리 가수 김만님을 어, 잠시 모셨습니다. 어, 어, 가요 팬들에게 간단하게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요티비, 트로트티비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많이 더우시죠? 예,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제가 또 두 번째 출연한 것 같은데요. 반갑습니다.
네, 에, 오늘 기온이 서울 지방이 삼십사 도까지 올라갔다 그래요.
네,
네, 그래서 그런지 에, 지금 저희가 앉아 있는 이 스튜디오도 어, 열기가 조금 뜨끈뜨끈하다 그럴까요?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뜨겁습니다.
아, 그래서 날씨 탓도 있겠지만 따끈한 남자 우리 또 김만님이 또 함께해서 아마 따끈따끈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저희가 그 오늘 무대를 어, 라이브로 마련을 해드리지는 못하고 아, 간단하게 오늘 또 어, 김만 가수님이 또 어, 칠월 육일 날 에, 토요일 날이죠?
네, 토요일.
네네, 토요일 날 저희 그 트로트 티비 방송 네, 상설 스튜디오에서 음, 가요제를 또 거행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 잠시 인사 말씀도 드리고 또 가요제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어, 또 제가 몇 가지 또 질문을 해볼까 합니다. 아, 가요제를 하게 되신 뭐 특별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김만 가수.
아, 예, 제가 제가 노래를 한 지 얼마나 안 됐습니다.
네, 마이크 좀 가까이 대시죠.
근데 아, 이렇게 함으로써 자신한테 또 도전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준비도 많이 했습니다만은 어떻게 보일지 몰라요. 근데 또 주위에서 또 많이 권유도 있고 해서 그래서 한번 멋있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아, 그러세요.
예, 예.
그 참 용기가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본인이 또 그, 그런 그 본인 이름을 걸고 어, 가요를 좋아하시는 분들, 매니아 분들, 또 가수님들 모시고 어, 가요제를 하신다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또 아이, 저거 뭐 가수가 건방지게 자기 이름 걸고 가요제를 하느냐 하고 그렇게들 또 반감을 가지시는 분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러세요.
네네. 아, 고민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솔직히. 예, 네네.
네. 근데 사실은 뭐 가요제라 그래서 어디 거창하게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게 아니고 나름대로 또 김만 가수님의 그 노래 몇 곡 가지고 어, 이렇게 이런 장소에서 또 가요제를 한다는 게 큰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광범위하게 생각하시면 좀 그럴 것 같습니다만은 어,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그 김만 가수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저도 뭐 좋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금방 말씀드렸지만 가요 매니아 분들하고 또 오늘 하루 또, 또 모든 것을 또 놓아, 놓아놓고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즐겼어 하는 그런 마음이고요.
아, 네.
그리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뭐 다들 또 노래를 좋아하십니다만은 또 트로트를 굉장히 또 개인적으로 저는 또 유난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래서 한번 가요를 열어서 한번 동감을, 공감을 형성들 형성해서 즐거운 하루를 보낼까 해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까. 그 뭐 식사도 또 뷔페식으로 준비를 하시고 또 뭐 보니까 제가 그 보니까 상금도 아주 그 일 등 상금이 삼십만 원이라고 네, 에, 걸려 있고, 네, 이 등은 이십만 원, 네, 삼 등은 또 십만 원, 또 장려상도 두 분이 있다 그러죠.
네. 네. 삼십만 원. 네. 이 등. 네. 삼 등 십만 원. 작년 네, 두 분. 네.
네, 에, 이렇게 해서 또, 어, 있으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이 에, 하나의 그 친목 모임이라고 생각하시고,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부담 없이, 에, 그렇게 참석을 해서 함께 하시면 또, 어, 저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에, 이런 그 모임이 자주 자주 좀, 음, 활성화가 되어서, 어, 수준 높은 그런 그 모임들이 많이 좀 생겨났으면 합니다. 어때요, 김만 가수님은?
예, 이 기회로 제가 또 나름대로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만은, 아, 저는 실패를 솔직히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요?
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고자 하는 일, 특히 뭐 하고자 하는 일은 뭐 있겠습니까?
네.
생업도 중요하지만 또 취미생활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특히 또 건강에도 좋고요. 그래서 저는 건강을 위해서 또 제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그렇죠. 맞습니다. 요즘 뭐, 어, 남은 의식할 거 없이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또 하고자 하는 걸, 어, 꺼리낌 없이 하는 그런 그 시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듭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네. 자, 우리 김만 가수님 노래 한 곡 듣고 나서 잠시 또 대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노래, 에, 고마운 당신, 네, 우리 김만 가수님의 노래 준비하겠습니다.
고마운 당신입니다. 네.
긴 세월 하루같이 험한 세상 살아온 내 사랑 생각하면 가슴이 아파요. 이 세상 많은 사람 중에 당신을 만난 건 내겐 멋진 행운이라고. 멀고 외로운 인생길 눈물 감추고 살아온 당신 고마운 당신, 당신과 함께 가는 길 가는 세월을 행복으로 채워주겠소. 아, 백년 천년 세월 함께 갑시다. 너무나도 고마운 당신, 언제까지라도 변함없이 당신만을 사랑하겠소. 멀고 외로운 인생길 눈물 감추고 살아온 당신 고마운 당신, 당신과 함께 가는 길 가는 세월을 행복으로 채워주겠소. 아, 백년 천년 세월 함께 갑시다. 너무나도 고마운 당신, 언제까지라도 변함없이 당신만을 사랑하겠소.
네, 김만 가수님의 고마운 당신 들었습니다. 어, 노래를 듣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아, 이거는 하나의 부부한테 보내는 에, 부부 서사시라고 할 정도로 아, 가사가 아주 참 좋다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는 그 자화자찬은 좀 이상하고요.
네. 네.
아, 그래서 처음에는 잘 몰랐어, 솔직히.
음.
가사에 이렇게 크게 의미를 못 두고 그냥 어, 곡조, 음률에만 신경 썼거든요.
네.
근데 이제 조금 점점 더 노래 연습하고 또 무대 서고 해보니까 나름대로의 어떤 그 가사, 특히 가사 같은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네. 네.
가사에서 많이 좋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뭐냐면 중년부부의 심금을 울리는 고마운 당신이다.
네.
그래서 물론 듣기 좋은 소리는 뭐 듣기 좋잖아요.
아, 아.
근데 과연 그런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음, 음.
근데 가사를 많이 음미하면서 노래할 때 되면은 예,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역시 제 노래라서 그런 게 아니라 가사가 너무 좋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네. 저도 처음에는 이 노래를 접했을 때 에, 가사가 그렇게 좋다는 느낌이 안 들었습니다만 계속 노래를 들으면 들을수록 어, 가사가 또 마음속에 와서 닿는 듯한 에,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아, 오늘 지금 에, 김만 가요제를 앞두고 우리 가수 김만님 모셔가지고 지금 트로트 방송, 어, 트로트 티비 방송 에, 상설 스튜디오에서 지금 어, 대화 나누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니까 창에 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네요. 예, 서동하나님 그리고 장미희님 또 뭐 몇 분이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어, 감상을 하고 계시는데, 자, 오늘 어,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떠셨나요? 오늘 지내기 좀 어, 힘, 힘겨웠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또 모처럼 만에 우리 김만 가수님이 또 어, 저희 상설 스튜디오를 어, 찾아주셨기 때문에 에, 잠시 모시고 어, 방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김만 가수님 노래 가요 좋아하시고 어, 트로트 좋아하시는 그 우리 가요 팬들에게 특별히 뭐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그런 거 있으면 좀 마이크 가까이 대시고.
네. 갑자기 갑자기 질문을 하니까 또 언뜻 생각이 안 납니다만은, 글쎄 저는 이렇게 객관적으로 생각할 때 노래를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그 창가, 노래와 음악 모든 걸 좋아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음. 음.
우리 민족은 특히나 그런 것 같아요.
음.
어느 세계 나라에 내놓아도 뒤지지 않을 만큼 어떤 깊은 한가, 어떤 그런 뭐 마음 깊이 느끼는 어떤 그, 그런 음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우리 한의 어린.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음악을 한쪽 어, 음악에 한이 서린 음악을 같이 이렇게 어울리고 하다 보면은 서로 스트레스도 풀리고 또 물론 뭐 살아가면서 어려움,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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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제가 주변에 볼 때 그런 어려움을 가지고 다 타파하면서 스트레스 다 극복하면서 노래로서 많이 이겨나가고 있는 사람 많이 봤습니다. 예, 예.
네, 그래요. 맞습니다. 노래를 어, 부르고 들음으로 인해서 어, 마음을, 정신을 어, 힐링할 수 있어서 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의 그 가요 팬들이 그래서 많이 늘고 있고 또 가수분들도 엄청난 숫자로 어, 탄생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에, 저희가 그 방송을 하게 된 이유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예.
제가 물론 요즘 일 인 방송이 에, 대세이지만은 저희가 그 유튜브하고 페이스북을 동시에 방송할 수 있는 거는 그렇게 방송을 하는 그 방송 매체는 몇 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네.
네, 그래서 어, 요즘은 시대가 유튜브 시대다 하고 그렇게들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오죽하면 뭐 대통령께서 어, 정치도 이제는 앞으로 유튜브로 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우리 생활 속에 유튜브라는 게 너무 깊숙이 자리를 잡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유튜브 시대. 예, 유튜브 시대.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가수님들이 노래 같은 걸 하셔가지고 또 어, 이렇게 알리기 위해서는 이런 매체들을 적절하게 또 이용을 해서 어, 하는 것도 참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뭐 방송 자체가 방송국을 뭐 어, 방송을 보려 그러면 테레비가 있어야 되고 티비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지만 스마트폰으로는 언제 어디서든지 내가 편하게 볼 수 있을 때 볼 수 있고, 어, 네네.
어디서나. 네. 그렇죠. 장소 불문하고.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들이 좋아서 어, 그래서 아마 그런 음, 시대로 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에, 우리 네, 얘기가 조금 빗나갔습니다만 우리 김만 가수님이 또 어, 칠월 육일 날 에, 토요일 날입니다.
아.
토요일 날 어, 이 장소에서 또 김만 가요제라는 타이틀로 어, 본인의 그 노래를 또 많은 그 매니아 분들 그리고 노래를 지금 현재 부르시는 에, 가수분들이 오늘 제가 명단을 보니까 한 삼십여 명이 지금 참석을 하신다고.
네, 한 삼십팔 명 정도.
네, 아 벌써요?
네.
아, 많이도 신청을 하셨네. 네, 오늘 제가 이 명단을 봤는데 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어, 참여를 하시겠다 그래서 어, 그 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벌써 어, 삼십팔 명, 팔, 예, 삼십팔 분 정도가 지금 어, 접수를 하신 것 같아요.
네. 한 명까지. 네.
앞으로도 이제 시간이 아직 한 달 이상 남아 있기 때문에 네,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시겠지만은 에, 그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아.
그러면 이번에 참석하시는 분들한테도.
네. 아, 그래서 제가 직접 전화 받은 것도 있고요.
네, 네,
또 기동량도 들은 게 있습니다. 솔직히. 근데 제 노래 중에서 고마운 당신하고 이제 첫사랑 순이 이게 타이틀곡이거든요.
네, 네, 네,
이 두 노래를 가지고 이제 많이 연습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즐거운 일이고요.
음, 네네,
왜냐하면 제 노래를 가지고 많은 사람이 부른다는 그 자체가 저는 굉장히 해피해, 행복해요.
네. 아, 그렇죠.
예, 예, 정말 행복하고 하루하루를 이렇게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네.
예, 단 제가 준비를 뭐 하다 보면 또 조금 안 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아, 음,
근데 이제 나름대로 최선의 그 실수를 줄이려고 많은 그 힘을 내서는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네. 네.
특히나 노래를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아,
연습을 엄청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김만 가수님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네네, 그래서 네, 제가 연습을 예, 엄청 그 뭐 진짜 이렇게 얘기하면 좀 우습습니다만은 저는 연습만이 살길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연습 엄청 해서 그런 오신 분한테 기대에 어긋나게 나지 않게 하는 게 제 큰 목표고요.
맞습니다. 네. 음. 네. 음.
아, 저, 또 즐겁게 하는 것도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네.
많이 참여해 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네. 아, 유튜브에 들어가시면요, 어, 가수 김만 치시면 악보고 그 노래가 반주가 뜹니다. 그걸 보시고 스마트폰으로 보시고 노래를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또 가사도 아울러서 뜨고 있으니까, 아, 보시고.
네. 네네. 키도 뭐 남자 키, 여자 키에서 다 올려져 있습니다.
네네네. 예, 그러니까 올려져 있으니까 보시고 배우셔가지고, 어, 칠월 육일, 육일 날, 에, 김만가요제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잠깐 또, 어, 이번에 그 김만 가수님 노래 가운데서 지금 제일 많은, 많이 부르시겠다고 신, 예, 신청한 노래가 있어서 그 노래 잠깐 들어보고 또 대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첫사랑 순입니다. 네네. 예.
첫사랑 순이 준비하겠습니다. 네네. 아, 제가 잘못 들었네요. 아, 첫사랑 순이, 네, 준비하겠습니다.
길을 걷다 우연히 만났네 첫사랑 순이. 짧은 커트머리 청바지 가시나 옛 모습 그대로 두근두근 내 가슴 말을 할까 말까 망설이네. 긴가민가 하다가 마주쳐서 난 그만 고개 숙여버렸네. 아니 벌써 삼십 년 세월 첫사랑 순이 첫사랑 순이 추억 속의 여자지만 아직도 그녀를 사랑하나 봐.
길을 걷다 우연히 만났네 첫사랑 순이. 짧은 커트머리 청바지 아줌마, 옛 모습 그대로 두근두근 내 가슴 말을 할까 말까 망설이네. 망설이는 날 보며 다가와서 살며시 손을 잡아주네요. 어제처럼 다가온 추억, 첫사랑 순이 첫사랑 순이 잊혀진 줄 알았는데 아직도 미련이 남아있나 봐. 긴가민가 하다가 마주쳐서 난 그만 고개 숙여버렸네. 아니 벌써 삼십 년 세월. 첫사랑 순이 첫사랑 순이 추억 속의 여자지만 아직도 그녀를 사랑하나 봐.
네, 첫사랑 순이 잘 들었습니다. 아, 이번에 아마 이 노래를 제일 많이 신청을 했다 그러죠?
네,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저 이 노래.
아, 그래요.
네.
어, 제가 알기로도 이 노래를 어, 제일 많이 부르시겠다고 접수를 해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첫사랑 순이 우리 김만 가수님의 노래 들었고요. 지금 에, 저녁들 식사들은 하셨나요? 어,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저 응원의 메시지를 지금 보내주고 계시는데 에, 일일이 다 호명을 할 수는 없지만은 어, 지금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좀 전해주세요. 네네.
네, 이 시간에 또 저녁 시간이고 바쁜 시간일 텐데요. 이렇게 또 저희 티비 트로트 가요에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네. 아, 예. 그, 에, 간단하게 인사 말씀도 우리 김만 가수님 하셨는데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 노래를 에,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노래를 좋아하시고 또 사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상설 스튜디오를 지금 음, 개설을 했습니다. 개설을 해서 어, 가수님들이 수시로 어, 오셔가지고 방송도 하시고 또 영상 촬영도 이어가고 있습니다만은 꼭 이 장소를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에, 전화번호가 아, 나와 있습니다. 그쪽으로 연락 주셔가지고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시간 음, 만들어 주시고요. 자, 오늘 그러면 우리 김만 가수님하고 많은 시간 대화를 나눌 수가 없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
네, 또 그, 네, 저녁 시간에는 저희가 그 영업장으로 라이브 카페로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또 저녁에 지금 손님이 오셨습니다.
다음에 또 불러주십시오. <laughs>
조금 전에 손님이 들어오셨기 때문에 방송을 계속 이어가지 못하고, 자, 마지막 곡 꽃미남 한 곡 준비하고, 어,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오늘 방송을 지켜봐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저녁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꽃처럼 조각처럼 멋져야 비싸고 멋진 옷을 입어야 꽃미남이라 하는 건 아니지. 덥수룩해 보여도 일 하나는 잘하는 괜찮은 남자, 내가 바로 꽃미남. 알알이 송이처럼 꽉 차서 누구나 반하는 내가 바로 꽃미남이야. 어수룩해 보여도 달콤한 남자, 이 세상에 또 있을까? 모두 인정하는 꽃미남, 정말 잘 나가는 꽃미남, 내가 바로 꽃미남이야. 꽃처럼 조각처럼 멋져야 비싸고 멋진 옷을 입어야 꽃미남이라 하는 건 아니지. 덥수룩해 보여도 일 하나는 잘하는 괜찮은 남자, 내가 바로 꽃미남. 알알이 석류처럼 꽉 차서 누구나 반하는 내가 바로 꽃미남이야. 어수룩해 보여도 달콤한 남자, 이 세상에 또 있을까? 모두 인정하는 꽃미남, 정말 잘 나가는 꽃미남, 내가 바로 꽃미남이야. 모두 인정하는 꽃미남, 정말 잘 나가는 꽃미남, 내가 바로 꽃미남이야.
네, 네, 꽃미남 잘 들었죠? 네, 아, 주말을 하루 앞둔 금요일 밤 어, 잠시 에, 시간을 내서 어, 우리 또 김만 가수님이 에, 잠깐 어, 현장에 오셨기 때문에 잠깐 모시고 어, 간단하게 대화 나누면서 노래를 세 곡 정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오늘 낮 시간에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에, 생활하시기에 불편한 점이 많았을 것 같아요. 갑자기 날씨가 하루 이틀 사이에 네네 그래서 어, 많이 더워지는 바람에 좀 그런 부분들이 에, 있었을 것 같아요. 음악 들으시면서 또 여러분들 그 불쾌했던 기분을 날려버리는 날려버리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하고요. 에, 저희 트로트티비 방송은 유튜브 그리고 페이스북 동시 에, 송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채널을 통해서라도 어, 들어오시게 되면 저희 그 방송하시는 모습이라든지 또는 지금 가수님들이 오셔서 어, 또 방송을 하는 모습들을 리얼하게 또 보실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응원의 글도 또 올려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언제든지 또 참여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우리 김만 가수님 오늘 어, 또 짧은 시간이지만은 또 이렇게 함께 자리해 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네. 네, 오늘 저 행복한 주말 맞으시고, 네, 또 다음 기회에 또 어, 방송 모셔서 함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네, 아, 시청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 트로트티비 방송에서 보내드린 에, 스페셜 어, 우리 김만 가수님 모셔서 어, 참, 잠깐 동안의 방송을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남은 시간도 즐겁고 행복한 에, 시간 맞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